네, 여기는 부론 충청도. 네, 오늘은 충청도와 강원도 원주 부론면에 있는 이쪽으로 나들이 나왔습니다. 온천도 있고 그렇습니다. 네, 요 사거리에 있는 휴게소, 비어있는 휴게소랑 주유소, 네. 아이고, 여기 비어있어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검단마을. 이쪽으로 돌려서 한번 세워보겠습니다. 여기는 충청도 같아요. 충청도. 원주 성강 인근에 있는 주유소가 경영 부진으로 주유소도 문 닫고 휴게소도 지금 문을 닫았어요. 옛날에 여기 지나갈 때는 영업을 했었는데 지금 비어 있는지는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성강 주유소하고 성강 휴게소인데 지금은 뭐 임대나 매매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프랭카드도 붙어 있네요. 그 지방에 있는 경제가 이렇게 수도권으로 몰리면서 이런 시골 주유소나 이런 휴게소는 하나 둘 이렇게 문을 닫는 거 현실 좀 아쉽네요. 현위치 매매비 임대. 원주 부론하고 성강 다리를 건너와서 있는 위치입니다.
비어있은 지 오래돼서 네, 조금 누가 임대를 하든 매매를 하더라도 관리하기가, 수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이쪽으로 여주 쪽으로 가는 방향입니다. 동네 이름이 예, 뭐 강천 동문회도 하고 여기가 검단마을이랍니다. 오랜만에 외부로 나왔습니다.